그러면 오늘 이제 175페이지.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그래프를 보고 해석을 하면 되는데 마이너스 2, 1. 자, 꼭지점이 뭐예요? 마이너스 2, 1이죠? 꼭지점만 알면 거의 대부분을 아는 거지. 방향성은 일단 어디야? 사사분면이니까 부호가 뭐예요? 풀, 맞아. 얘가 풀, 얘가 마겠네. 그치? A는 미지수니까 뭐 저거를 플러스 A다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이요. 그냥 나와요. 그쵸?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y는 제가 마이너스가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마이너스 루트 써놓고 a이기 때문에 a로 묶고 얘를 보고 x 플러스 2 플러스 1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이해했어요? 여기와 여기에 틀을 똑같이 써주면서 이동한 만큼으로 들여보내면 되는 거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이었으니까 a로 열면서 여기 x 플러스 2가 써줘야겠죠. 맞아요? 그리고 y축으로 1만큼이니까 플러스 1 써줘야 되겠고. 맞아요? 자, 이제 a만 구하면 되는데 뭘 지나기 때문에? 0, 마이너스 1을 지나기 때문에 뭐 하면 돼? 대입하면서 a가 나온다고요. 이해했어요? 부호까지 저절로 알아서 나와요. 알겠죠? 그래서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은 대입하면 얼마? 마이너스 루트 2a 플러스 1. 이항하니까 루트 2a는 요거 이항하니까 2죠. 양변 제곱 2a는 4. 따라서 a는 얼마? 플러스 2 저절로 나오죠. 이해했어요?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루트 2 x 플러스 2 플러스 1이었던 거잖아. 그럼 다시 일반형으로 정리를 해야 되니까 2x 플러스 4 플러스 1. 그래서 a는 2고 b는 4고 c는 1이다. 이런 식으로. 이해했어요? 그래서 꼭지점과 지나는 한 점만 알면 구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밑에 문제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176페이지 필수예제 6번을 볼게요. <clears throat> 무리함수 단원에서는 그나마 얘가 제일 어려워요. 무리함수 별로 안 어렵죠? 지금까지는 어려운 거 없었잖아, 그치? 얘가 그나마 그래프를 그려서 움직여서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헷갈려 하긴 하는데, 자, 일단 볼게요. 유형이 근데 거의 다 똑같아요. 얘는 항상 이 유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 y는 3, 루트 4-2x와 y는 1차 함수 마이너스 x 플러스 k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두 그래프를 그려서 직접 움직여 보는 거예요. 알겠죠? 자, 무리함수 그래프부터 정리를 해보면 y는 루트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의 그래프네. 맞아요? 그럼 꼭지점이 뭐죠? 2,0이고요. 방향성은요? 마풀이네요. 이렇게 정확하게 일단 그려볼게. 꼭지점은 2,0이고 방향성은 맞불, 이사분면 방향으로 그릴 거야. 그럼 이사분면 방향으로 그리면서 이렇게 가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그려지는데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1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누가 나와 있어? 기울기가 나와 있죠. 그죠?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1인 상태니까 이렇게 갈 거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죠? Y절편 정해지지 않은 상태고 1차 함수의 그래프를 움직여 볼게요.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가겠네. 지금 현재는 어때요? 만나지 않는다지?
하나,
어디서 만나기 시작하지?
Y절,
얘랑 얘랑 뭐 할 때?
접할,
접할 때. 됐어요? 얘랑 얘랑 접할 때, 무리함수와 1차 함수가 접할 때 만나기 시작하는데 몇 점에서 만나요? 한 점에서 만난다. 그 다음에 그걸 지나치면 몇 점에서 만나요?
투자,
이제 두 점에서 만나기 시작해요. 잠깐 저 한 점, 접할 때만 한 점에서 딱 만나고 그 다음부터 접하기 시작하죠? 어디까지? 그 다음부터 두 점에서 만나기 시작하죠? 그지? 어디까지 두 점에서 만나요? 뭐를 지날 때? 꼭지점을 지날 때. 까지 두 점에서 만나요. 맞아요? 그 다음엔 또 몇 점에서 만나?
투자,
그 다음도 계속 지나치면 이제 다시 한 점에서 만나죠. 이해했어요? 자, 그럼 기준이 되는 게 누굴까? 접할 때와 꼭지점을 지날 때. 이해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뭐 할 때? 접할 때부터 구할 거예요. 됐죠? K값을. 자, 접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두 방정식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니까 y와 y가 같다. 놓고 풀면 되겠죠? 그 다음에 루트 없애야 되니까 양변 뭐 해요? 제곱이요. 자, 양변 제곱을 하면 4-2x고 제곱하니까 얼마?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이요. 맞아요? 다시 넘기니까 x제곱 이항하면 마이너스 2k 그 다음에 요거 플러스 2였으니까 마이너스 1이죠? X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는 0이요. 2차 방정식이 나오죠? 접한다 그랬잖아? 그럼 d가 뭐가 돼야 돼? 0. 접하니까 d는 0. 즉 4분의 d는 0이요. 이해했어요? 4분의 d 구할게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이다. 됐어요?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4. 그럼 없어지고 마이너스 2k는 마이너스 5니까 따라서 k는 얼마다? 2분의 5다. 접할 때 k 구했어요. 그죠? 이제 뭐 구해요? 뭘 지날 때? 꼭지점이 뭐지? 2,0을 지날 때. K를 구할 거죠? 그지? 1차 함수에다가 2,0을 대입해요. 그럼 얼마? 0은 마이너스 2 플러스 k니까 따라서 k는 얼마? 2요. 이해했죠? 자, 그러면 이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어디였었지? 접할 때를 지나서 어디? 꼭지점을 지날 때까지. 꼭지점을 지날 때는 두 점이었고요. 접할 때는 어땠어요? 한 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접할 때는 한 점이니까 등호 안 들어가야 되고, 그죠? 얘는 두 점이니까 등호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K의 범위는 2보다는 어떻고, 꼭지점을 지날 때보다는 크고, 접할 때보다 크거나 같고, 접할 때보다는 작다. 그래서 꼭지점을 지날 때보다는 크거나 같고, 접할 때 2분의 5보다는 어떻다? 작다. 등호 안 들어가요. 이해했어요? 자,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날 때는 두 가지죠? 접할 때 딱 한 점, 그리고 여기 꼭지점을 지날 때보다 어때? 더 낮죠? 더 낮죠? K가 뭐니까? Y 절편이니까 더 아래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꼭지점을 지날 때 2보다 어떨 때? 작을 때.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난다는 K는 2보다 어때? 작을 때랑, 맞아요? 꼭지점을 지날 때는 두 점이니까 한 점에 포함 안 돼요. 그치? 그리고 또 누구? 어딨어? 응, 한 점에서 만날 때 접할 때 누구지? K는 2분의 5.
이해했어요? 그 다음에 만나지 않는다는 어디야? 위쪽이죠. 그지? 어디? 접할 때보다 위. 접할 때는 한 점이니까 만나지 않는다에 포함 안 돼요. 그러니까 접할 때가 어디 있었어? 2분의 5였지? 2분의 5보다 어떻다? 크다만 돼요. 그래서 K는 2분의 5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네. 자, 그럼 177페이지 <clears throat> 필수예제 7번 볼게요. 자, 필수예제 7번은 이제 역함수인데, 무리함수의 역함수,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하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세요. 그랬어. 자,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보면 아까 우리가 제일 처음에 y는 루트 x의 그래프를 유추를 하면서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한다 그랬잖아. 그치? 역함수 누구가 나왔었어? y는 루트 x는? y는 x제곱 2차 함수 나왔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를 2차 함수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면서 일단 볼게요. 역함수를 구하려면 주어진 식을 x는으로 정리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x가 루트 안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얘 혼자 냅두고 상수항을 이항하는 거야. 그래서 루트 4x 마이너스 2는 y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이해했어요? 자, 그 다음에 x만 남겨야 되기 때문에 루트가 먼저 없어져야 되잖아요. 그쵸? 루트가 없어져야 되니까 양변 뭐 해야 돼? 제곱. 그래서 양변 제곱을 합니다. 자, 양변 제곱을 하면 4x 마이너스 2는 y 마이너스 1의 제곱이겠지. 됐어요? 응. 그 다음에 x는으로 정리해야 되니까 4x는 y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가 되죠? 따라서 x는 4분의 1 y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2, 2분의 1이 되네요. 이해했어요? 자, 이제 정리 끝났으니까 이제 뭐 해? x 대신에 y라고 쓰고 y 대신에 x라고 쓰면 역함수가 구해졌어요. 2차 함수. 됐어요? 역함수 구해졌는데요. 역함수를 구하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라 그랬잖아. 그치? 이 역함수에 의해서 얘가 나온 거기 때문에 이 전체 함수가 역함수가 아니고요. 저 중에서 일부분이 잘리겠죠. 우리가 저기 제일 처음에 정의 내리면서 했을 때도 반만 그려졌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얘도 잘릴 텐데 어떻게 잘리는지 알아보면 되냐면 원래 주어진 무리함수의 정의역과 치역을 먼저 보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얘의 정의역과 치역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y는 표준형으로 고쳐야 되니까 4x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이죠. 꼭지점이 2분의 1, 1이니까 방향성은 풀풀이네요. 그러면 2분의 1, 1이면서 풀풀이니까 이렇게 이해했어요? 그럼 얘의 정의역이 뭐였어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죠. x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였고, 치역은요? 1보다 크거나 같다죠. y bar y는 1보다 크거나 같다. 됐어요? 자, 그 역함수의 뜻이 뭐라 그랬어? x하고 y의 자리가 바뀐 함수라 그랬잖아. 그러면 원래 함수의 정의역이 역함수의 무슨 역이 되는 거야? 치역이 되는 거고, 치역이 뭐가 되는 거예요? 정의역으로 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얘의 정의역은 x로 나타나지지만 누구 거? y의 범위를 갖고 와서 써야 되니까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치역은 정의역을 갖다 써야 되는데 y로 표현이 되지만 정의역을 갖다 쓰는 거니까 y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얘는 사실은 그래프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분의 1이잖아. 그지? 근데 y는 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죠. 맞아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 그랬으니까 얘가 2분의 1, 1이면 얘는 1, 2분의 1 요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겠지. 얘는 이렇게 그려졌겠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는 2차 함수의 반쪽만 그려졌죠, 지금. 됐어요? 그래서 지금 그래프를 그려놓고 해석을 보니까 정의역이 어때요? 1보다 크거나 같다. 맞죠? 치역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려진다. 알겠어요? 그래프를 그려서 봐도 되지만 어차피 그래프 그리려면 요거 다 구해놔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정의역이 치역이 되고 치역이 정의역이 된다는 거. 알겠어요? 응. 됐다. 그러면 하나만 더 얘기를 하면 지금 무리함수가 주어지고 역함수를 구하라고 할 때도 있지만 2차 함수가 주어지고 역함수를 구하라고 할 때가 있거든요. 2차 함수의 역함수는 그럼 뭘로 나타나지겠어? 무리함수로 나타나지겠죠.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2차 함수니까 2차 함수의 역함수는 다시 무리함수로 나타나진다고. 이해했어요? 그러면 2차 함수를 x는으로 정리할 때 일반형으로 되어 있으면 정리할 수가 없죠. x제곱도 있고 x도 있으니까. 그럼 그걸 x는으로 정리하기 위해서 무슨 형으로 고쳐야 돼요? 표준형, 완전제곱식이 들어가게끔. 이해했어요? 그런 다음에 넘겨서 이런 과정을 거쳐야 돼요. 거꾸로. 거듭제곱이 있어야 된다고. 완전제곱. 이해했어요? 응. 해보세요. 178페이지 발전예제 8번 볼게요. fx, 무리함수 fx와 y는 f inverse 얘의 역함수의 그래프는 두 점에서 만난대. 자, 어떤 함수와 어떤 함수의 역함수가 만나는 점은 역함수를 구해야 구할 수 있다 그랬어? 아니죠? 왜? 역함수와 원래 함수는 어디에 대해서 항상 대칭이다?
이런 식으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으로 나타나진다 그랬잖아, 그치? 그러니까 y는 fx와 y는 f inverse와의 교점이 있을 때 교점이나 y는 fx와 y는 x와의 교점이나 어떻다? 동일하다라고 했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얘 역함수 구하면 복잡하게 나오는 거 알잖아요. 그치? 근데 걔와 걔를 또 교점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더 복잡해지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역함수를 구해서 교점의 방정식을 구하는 게 아니고 원래 함수와 역함수와의 교점이나 원래 함수와 y는 x와의 교점이나 동일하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y는 fx와 y는 xy의 교점을 구하면 된다. 그 얘기예요. 이해했어요? 응. 그럼 fxy x-2 플러스 2는 y, x와 같다. 이렇게 푸는 거겠지. 그러면 얘를 풀 때 어떻게 해야 돼? 루트 혼자 냅두고 넘겨야 돼요. 루트 x-2는 x- 이렇게. 됐어요? 그래야지 양변 제곱하면서 루트가 다 사라질 수 있어요. 양변 제곱하면 얘는 x-2고 얘는 x-2의 제곱이겠지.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x를 구하고 있으니까 정리를 합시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이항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은 0 2, 3 마마. 따라서 x는 2 또는 3이겠죠. 그에 따른 y도 2 또는 3이겠죠. y는 xy 교점이니까. 그래서 점 2,2와 점 3,3이 되겠죠. 두 점은. 이해했어요? 응. 그럼 뭐 물어봤어? 두 점 사이에 거리 물어봤으니까 어떻게? 루트 3 빼기 2의 제곱 3 빼기 2의 제곱 해서 루트 2가 되겠죠. 이해했어요?